반갑습니다. 강남선비고요. 포스코홀딩스 주가 전망 도와드릴 건데요. 저를 모르신다면 일시정지 주시고 일단 이런 글들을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포스코홀딩스 주가 전망을 할 때 최근에 이제 알래스카 관련해서 이슈가 있다는 얘기 드린 바 있죠. 포스코홀딩스 관련해서는 이제 사실 이 주식이 과연 지금 어디에 있나, 업황 사이클은 아무래도 바닥권에 있는데 주가의 흐름도 바닥권에 있고, 역사적으로 보면 포스코홀딩스의 저점 매수가 들어올 만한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바 있습니다. top pick으로 보긴 곤란하지만 포스코홀딩스를 이번 주에 매수하신다면은 분명히 좋은 성과가 있을 것인데, 저는 포스코홀딩스보다는 휴스틸이 조금 더 낫다. 그리고 휴스틸을 5,500원 부근에서 매수하는 게 좋다는 얘기를 멤버십과 또 유튜브에서도 종종 말씀을 드렸는데요. 특히 이제 알래스카 관련해서 내러티브가 생기고 있는 점이 인상적이고, 철강관세 면제 촉각, 알래스카 LNG 개발 사업은 알래스카 북부의 가스전 LNG를 생산해 1300km의 길이의 가스관을 남부까지 나른 뒤 액화에 수출하는 프로젝트인데, 이와 관련해서 세아그룹이라든지 GS그룹, SK그룹과 이 큰 호재 연관성이 있다는 얘기를 충분히 드렸죠. 그러면서 사실 제가 이제 GS글로벌 같은 경우는 저희 멤버십에 여기서 보시면은 21일 오후 4시, 그러니까 지난 금요일에 GS글로벌을 매수하면 바로 수익이 날 수 있다는 말씀드렸는데, 오늘 장중에 시작하자마자 10%대 상승이 나오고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GS글로벌 또 매수하셨던 분들이 좀 많았던 것 같은데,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리고, GS글로벌, 포스코홀딩스, 휴스틸 이런 종목들이 다 알래스카 LNG 관련해서 모멘텀이 생기고 있다는 건 인상적인데, 저는 사실 포스코홀딩스, 휴스틸, 그리고 세아제강, 넥스틸까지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고르게. 무슨 얘기냐, 일단 기본적으로 포스코홀딩스하고 현대제철이 우리나라 철강업계 어떻게 보면 top2잖아요. 물론 이제 동국제강까지 top3였는데, 동국제강 같은 경우는 요즘에 이제 분위기가 그렇게 좋지는 않은데요. 유전광 관련해서 포스코홀딩스의 매출 부분을 체크하는 게 좋지만, 사실 이제 철강 관련해서 포스코홀딩스는 장기적 관점에서 보면은 이제 30만원 이하, 그러니까 29만원 부근, 그리고 27만원 부근에서는 지지하고 다시 어디에요? 40만원을 향해 올라갈 가능성 분명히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포스코홀딩스가 PBR이 0.43배인데 12개월 포워드로 valuation 매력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중국 철강산업 가능, 특히 이제 지금은 중국을 봐야 되는데, 중국의 한한령 해제라든지 중국의 이제 양회라든지 뭐 이런 게 포스코홀딩스 관점에서는 긍정적으로 부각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이제 포스코홀딩스가 저가를 찍었고, 저는 이제 지금 대표적으로 긴 그림을 놓고 봤을 때 지금 역사적으로 PBR이 저점 매수가 들어올 만한 주식 중에 하나가 포스코홀딩스, 삼성전자 같은 주식인데, 조금 더 좋게 보는 거는 철강보다는 반도체가 더 좋게 보는 건 사실입니다. <clears throat> 그 이유에 대해서는 잠시 후에 설명드릴 거고, 일단 포스코홀딩스를 설명드리면 round price 관점, 그러니까 round price는 무엇이냐, 여러분들이 주식을 사실 때 항상 어떤 주식을 어디 밑에서 살 거야, 어떤 부분이 지지될 거야를 관심 있게 보셔야 됩니다. 포스코홀딩스가 이렇게 올라가는 동안 보시면은 변동성이 작기 때문에 마이너스 8점 몇 프로의 변동성이 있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10% 내의 변동성이 있었기 때문에 29만원과 30만원 사이에서 어떤 지지를 만드는지가 굉장히 중요하고, 이제 만약에 탄핵 리스크로 인해서 굉장히 큰 변동성이 생긴다고 해도 28만원과 29만원 사이에서 그 지지를 만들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이제 30만원이라는 가격을 정해놓고 이 부분에서 과연 40만원을 라인을 올라갈 수 있을 것인가. 여기서도 디테일하게 여러분들 눈치 빠른 분 아시겠지만 지금 이 주식이 떨어질 때 어떻게 떨어졌냐, 40만원에서 튕겼고 40만원을 하회했고 다시 50만원은 못 가고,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여러분들 이 주식이 보면 40만원 떨어지고 올랐다가 50만원 갔다가 다시 40만원 터치하고, 그죠? 50만원 다시 못 가고, 그죠? 오르는 주식이라면은 그죠? 40만원이 저항이 생긴 다음에 다시 밑으로 쭉 빠져요. 오르는 주식이라면은 이 라인에서 여기로 위로 자꾸 터치를 한다는 거죠. 다시 올라가 얘기하면은 오르는 주식이라는 관점에서는 SK하이닉스를 기준으로 20만원이라는 round price가 중요한데 15만원과 16만원, 17만원 라인에서 계속 저가 매수가 들어오면서 20만원을 한 번씩 터치합니다. 그리고 살짝살짝 높여요. 그리고 여기서 결정적으로 22만원, 23만원까지 터치합니다. 그런 다음에 다시 어떻게 돼요? 20만원 밑에 살짝 쳐졌다가 17만원, 16만원 라인까지는 오지 않아요. 그리고 여기서 어떻게 되냐면 오늘 20만원을 지지합니다. 그러니까 20만원 라인을 터치, 터치, 터치 하다가 돌파. 이게 핵심이에요. 제가 여러분들 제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clears throat> 제 멤버십 많은 분들이 가입 도와주셨는데 그 HD현대중공업에 대해서 무슨 얘기 했었냐면 HD현대중공업의 역사적인 순간을 주목하셔야 됩니다. 이게 만약에 실적이 여러분들 주식을 어떻게 돈을 많이 벌어야 되냐 하면 여러분들 두 가지만 명심하시면 돼요. 두 가지. 자, 1번 실적. 실적은 무엇이냐? 어떻게 매출이 성장하느냐? 자, 자세히 보세요. 매출 성장률. 그죠? YOY 기준 매출이 어떻게 성장하느냐? 두 번째는 영업이익률과 ROE를 보면서 이 기업의 성장률이라든지 마진율이 어떻게 좋으냐, 이걸 보셔야 돼요. 이제 비즈니스 모델이 통해서 영업이익률이 나오는 거니까. 자, 두 번째, 내러티브를 봐야 돼요. 여러분들이 아무리 좋은 기업도요, 지금 주도주가 아니면은 상승률이 떨어집니다. 여러분들 내러티브는 무엇이냐? 자, 내러티브하고 Narrative and Numbers라는 책이 이제 제가 저희 회사에도 있는 거고, 제가 이제 그 책을 참 좋아하는데, 과거에 제가 얘기했었죠. 2013년 알리바바 상장을 앞두고 아마존이 2012년까지 매출이 급증하다가, 그죠? 영업이익도 급증하다가 매출은 계속 급증했지만 2014년까지 아마존 같은 경우는 영업이익 뚝 떨어졌다. 그러면 다시 말씀드립니다. 그 주식이 올라가는 건 차트 상황도 중요하지만 이 실적과 내러티브를 같이 분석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실적과 내러티브를 같이 분석해야 되는데, 포스코홀딩스의 실적과 내러티브 관점에서 이 주식은 엄청난 매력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엄청난 매력이 있다고 보긴 어렵죠. 무슨 얘기냐? 저가 매수 형태의 내러티브가 들어오는 거지, 이게 향후에 여기, 그러니까 리튬 가격이 엄청 올라서 여기 70만원, 100만원 올라갈 거야. 이 내러티브는 지금 만들어지지 않는다는 거죠. 아직은. 이게 만들어지려면 10년이 걸리지 20년이 걸리지 알 수 없다는 거죠. 제가 분명히 2023년 7월에 말씀드렸던 게 뭐냐면은, 에코프로 사면 진짜 큰일 납니다. 진짜 큰일 납니다라는 얘기를 했어요. 진짜 진짜 큰일 납니다 얘기를 했었는데, 그때 2차전지에 빠졌던 분들이 다 2차전지 무조건 더 올라갑니다. 이건 역사입니다. 예를 들어 씨젠 같은 경우도 2020년에 누군가 2020년 여름에 이거 이미 다 올랐습니다. 이거 피크 아웃 매출 피크 아웃 치면은 이건 다 엄청나게 폭락 나올 수도 있습니다라고 누군가 얘기한다면은, 이 씨젠을 살려고 좋아하는 사람은 당연히 씨젠이 올라갈 거라고 얘기를 하겠죠. 마찬가지로 카카오도 2021년에 이게 대국민주식, 국민주식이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올라가서 폭락 나와서 6년간은 전고점을 회복 못한다라는, 제가 매경 이코노미에 나왔던 빅데이터 93. 몇 프로로 기준으로 그래요. 그러면 포스코홀딩스도 지금 몇 년째 여기 저가, 여기를 돌파하지 못합니까? 그러니까 아주 긴 기간 동안 여기를 돌파하는 이 순간에서 들어가서 단기로 수익을 내거나, 장기적 관점에서도 또 괜찮다고 본다면은 또 수익이 날 수도 있겠지만, 이게 핵심이 뭐냐면은 이 박스권, 커다란 박스권을 돌파하기 전이냐 돌파하려고 할 때, 그러니까 지금 SK하이닉스 같은 경우도 지금 커다란 박스권을 한번 돌파했다가 여기서 다시 움직이는데, 과연 이게 과연 반도체가 여기서 다시 밑으로 쭉 빠질 것이냐? 아니다. 이만큼의 박스권을 여기 돌파했었고, 여기를 다시 돌파하고 24만원과 25만원 이 라인을 돌파하면서 30만원 라인으로 갈 것이다. 이거에 대한 내러티브를 공부를 해야 된다는 거죠. 이게 핵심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이 단기로 돈을 벌려면은 단기로 돈을 벌려고 해도 공부해야 돼요. 우리 멤버십에서 오늘 그 지난 금요일날 GS글로벌 말씀드렸고, 오늘 같은 경우도 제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PSK. 지금 여러분들 한국 주식 중에 가장 노멀하게 잘 올라갔던 주식이 하나머티리얼인데, 하나머티리얼이라는 주식은 바닥권에서 여기를 돌파하더니 그 다음에 이렇게 폭락 나왔다가 다시 반등을 했습니다. 여기까지는 누구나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인데 이 스토리를 아셔야 되는데, 하나머티리얼이 실적이 계속 안 좋아지고 여기서 더 안 좋아지면 당연히 이 주식은 여기서 이렇게 쭉 밑으로 떨어질 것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머티리얼에 대해서 한번 분석을 자세히 디테일하게 해보면은 이 주식의 영업이익이 900억 하다 400억 하다 400억 하다 이거 떨어졌네? 그 계속 떨어져요. 여기가 300억 떨어지고 200억 떨어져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400억에서 다시 500억대로 올라간다는 게 핵심입니다. 그러면 500억대 영업이익을 갖는 하나멀티리얼이라는 주식은 어떻게 됩니까? 시가총액 기준으로는 당연히 그쵸, 레거시고 하니까 EPS 계산해보면 어떻게 돼요? 그쵸, 다시 뭐예요? 다시 원래대로 PER이 15배, 20배 정도 올라갈 수 있는 겁니다. PER이 이 주식이 역사적으로 보면은 항상 이 주식은 이제 PBR도 봐야 되지만 PBR도 바닥권에 있지만 PER 같은 경우도 역사적으로 보면 항상 이 녹색이죠. 그죠? 15배에서 20배 사이에서 움직였어요. 항상. 하나머티리얼은 참고로 이제 특수가스니까. 그죠? 이제 그러면 이제 레거시 쪽인데, 그러면 이 회사가 그죠? 이게 쉽진 않지만 분석을 해보면은 지금 다시 반도체 쪽으로 분위기가 바뀌고 있는 거죠. 그러면 다시 포스코홀딩스에 대해서 제가 이제 중심적으로 말씀드리면, 포스코홀딩스를 사자 말라는 얘기가 아니고 지금 27만 5천원과 28만 5천원 이 사이를 강하게 한번 돌파했고, 그러면 지금 이 주식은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뭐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냐면 차트상으로는 나는 위로 조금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 라고 얘기하는 것과 같습니다. <clears throat> 물론 이게 틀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과거에 보시면 여기서 보시면은 여기서 그죠? 여기 고점을 높이지 못한 거예요, 이게. 그죠? 이 39만 7천 원을 높이지 못하니까 여기서 그냥 쭉 미끄러진 건데, 그러면 당시에는 PBR이 높았던 거죠. 높았던 거예요. 보시면은 당시에 PBR이 여기에 매달려 있는 거예요. 더 밑으로 갈 구간이 있는데. 그러니까 더 밑에서 지금 반등을 한 게 핵심이고, 한국 주식이 안 좋아진다는 관점에서는 포스코홀딩스 사면 안 되지만, 저는 단언컨대 지금 미국 주식보다는 한국 증시가 훨씬, 한국 증시로 복귀하는 게 진흥순이다라고 얘기해드리고 싶어요. 물론 한국 시장이 이제 상법 개정을 해야 되고, 상법 개정을 해야만 이제 조금 더 <clears throat> 주주 친화적이고 그렇겠지만, 제가 이제 한 가지 핵심을 말씀드리면은 포스코그룹도 나쁘지 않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주주환원이라든지 이런 게 나쁘지 않기 때문에 뭐 괜찮은데, 저는 이제 상대적으로는 지금 관점에서 보면 커다란 박스권을 돌파한 어떤 힘이라는 거는 이 거래대금이 2천억, 3천억 터지면서 이렇게 휴스틸 같은 그림을 그린 게, 포스코 인터내셔널도 제가 이제 과거에 사라고 했던 시점이 이 시점이었잖아요. 박스권을 크게 돌파해서. 그래서 그때 많은 분들이 가입을 엄청 많이 해주셨는데, 이때도 보시면은 여기 신고가를 갈 때 기업 분석을 해보면은 이 주식이 전년도 이때 이제 제가 2023년 여기서 보시면 2023년 4월에 한번 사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때 이 포스코 인터내셔널을 분석해 보면은 어떻게 했습니까? 2023년에 그쵸? 2022년에, 그러니까 2023년 4월이면은 2024년 2022년 4분기 실적이 나온 거니까 영업이익이 2배 됐잖아요. 이게 유지만 된다는 가정하에서는 당연히 이 주식이 올라가죠. 그러니까 지금 단기적으로도 힘을 만들면서, 그러니까 이제 휴스틸 같은 경우 제가 오늘 멤버십에도 이미 지난주에 5,500원에 사십시오라고 했었는데 오늘 많은 분들이 5,500원 이미 샀죠. 그렇죠? 그러면 이런 종목은 어떻게 됩니까? 단기로는 아주 재밌는 그림을 만들겠죠. 근데 장기적으로 괜찮을 거냐 이거에 대해서는 아직 미지수입니다. 왜냐면 2년 연속 흐름이 안 좋았고 하니까 이건 단기로 봐야 되는 거죠. 장기적으로 봐도 뭐 나쁘지 않겠지만 단기로 봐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장기적으로 어떤 종목을 봐야 되냐? 저는 이제 지주사하고 반도체를 봐야 되는데, 일단 SK하이닉스 말씀드리면 이제 우리 멤버십에서 오늘 특별히 PSK 오늘 오전 8시 20분에 교육을 해드리면서 PSK가 굉장히 저평가입니다. PSK 같은 경우는 특별히 2분기와 3분기 실적 전망이 상당히 좋은데, 이거에 대비해서 PSK가 지금 실적 기준 대비하면 예를 들어 지금 여기서 보시면은 861억 그랬어요. 그러니까 반도체 쪽이 뭐 다 주가의 흐름이 안 좋은데 실적은 오히려 좋게 나왔습니다. 근데 이 실적이 유지되고 조금 더 성장한다는 관점에서 보면은 당연히 뭐예요? 2021년과 2022년이 가장 좋을 때였는데 2021년과 2022년만큼 좋아지겠죠. <clears throat> 그렇죠? 여기서 보시면 만약 영업이익률이 적냐? 영업이익률도 안 적습니다. 그렇죠? 오히려 그때보다 더 좋아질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렇죠? ROE 같은 경우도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이 기준으로 만약에 2021년, 22년 이때보다 좋아진다 하면은 당연히 그렇죠? 29,000원, 30,000원 사이 갈 수 있고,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 이만큼을 뚫고 올라갔었던 건 뭐냐면은 앞으로 반도체가 좋아질 거라는 기대감 때문에 올라갔던 건 사실이죠. 근데 이제 PSK, 그리고 특히 PSK 홀딩스는 이제 어떻게 보면 뭐예요? 후공정 쪽이니까 저는 이제 2분기까지는 받아 적으세요. 지금 받아 적으셔야 돼요. 후공정 쪽이 더 좋고 선단공정 보셔야 되고, 이거 이제 자세히 모르시는 분들은 멤버십 가입하셔서 함께 하시는 게 좋습니다. 2분기 이후에는 전공정이 좋은데 지금 전공정도 올라오고 있고 후공정도 점차적으로 올라오고 있고, 그러니까 이런 이제 지금 여태까지 고성장하는 산업에만 주목했기 때문에 미국 같은 경우는 엔비디아 올라가고 브로드컴 올라가고 뭐 다 올라가는데, 제가 볼 때는 고성장 플러스 저평가. 우리 여러분들이 잊지 말아야 될 거는 우리나라가 중국보다 뭐예요? 산업 경쟁력이 거의 다 지금 떨어져 있어요. 그나마 살아있는 게 뭐예요? 반도체, 조선, 그죠? 뭐 엔터까지 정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방산도 뭐 나쁘진 않지만 이미 다 올라갔잖아요. 뭐 솔직히 말씀드리면 여러분들 지금 방산 잡아서 얼마나 수익 나겠어요? 뭐 올라갈 수 있겠죠. 더 올라갈 수 있겠죠. 솔직히 말씀드리면. 근데 이미 너무 많이 올랐고, 그렇죠? 그러면 지금 이 상황에서 순환매 관점에서 저평가 플러스 <clears throat> 실적 성장이라는 관점에서 이게 이제 SK하이닉스가 23조를 벌었던 회사가 50조를 향해 갈 가능성이 있다고 보니까, 그러면은 당연히 지금 외국인 순매수가 들어오는 관점에서는 반도체 쪽을 매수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러니까 ROE 같은 경우는 30일 찍었었는데 지금 30이 유지된다는 관점에서는 SK하이닉스가 새로운 흐름을 만들 수 있냐라고 누군가 물어본다면은, 저는 지금 이런 흐름이 보시면은 한국의 수출 증가율이 보면은 바닥을 찍고 반등을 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역사적으로 보면 여기서 보시면은 21년, 그쵸? 여름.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은 <clears throat> 자, 17년 말, 2017년 말과 21년 여름을 봐야 되는데, 2017년 말과 21년 여름 뭐 이렇게 보면은, 그쵸? 이미 반도체 쪽이 반응을 하면서 이미 반도체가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한국의 수출 증가, 수출에서 가장 큰 그림을 그리는 건 역시 반도체. 그 다음 뭐 자동차 뭐 이렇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지금 오늘도 보시면은 여태까지 한 번 못 오르던 현대차가 오르기 시작합니다. 이게 왜 그럴까요, 선생님들? 왜 그럴까요? 한국 주식의 디스카운트. 그러니까 지금 뭐 탄핵 리스크로 인해서 뭐 분위기가 그랬는데, 저는 이제 그게 거의 더 이상의 리스크를 만들기는 저는 하루 이틀이면 끝난다. 만약 하루 이틀 음봉 크게 나오면 그때 매집을 엄청나게 해야 됩니다. 그걸 미리 공부를 해놔야 되고, 그리고 SK하이닉스도 좋겠지만 뭐가 올라갈지, 포스코홀딩스도 좋겠지만 뭐가 올라갈지 미리 공부해 놓으시는 걸 저는 권해드리고 싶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재미없는 주식, 그 HLB 같은 경우는 제가 폭락할 가능성이 분명히 있다고 너무 많이 말씀드렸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결국에는? 그러니까 뭐 여러분들 뭐 HLB 막 폭락 나올 수도 있다고 얘기하면 막 그거 듣기 싫어서 막 힘들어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결국에는 주식이 실적이 좋아질 종목을 사야 됩니다. 그리고 차트상으로는 적당히 봐야 돼요. 적당히 봐야 되고 실적이 어메이징하게 좋아질 종목. 그래서 제가 보면은 결국에는 반도체 외국인 누적 순매수를 보면은 반도체가 이렇게 좋아질 때 결국에는 외국인이 누적 순매수가 있었고, 그게 보시면 2023년 1월이었고 지금 다시 25년 초에 그게 벌어질까? 그 상황이 벌어질까? 저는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죠. 그래서 그렇게 한번 관심 갖고 보시고, PSK 같은 경우도 12개월 forward PER 보면은 역사적 저평가 구간이다. 이 얘기를 제가 오늘 장전에 교육시켜드리면서 1분기 실적은 안 좋겠지만 2분기, 3분기 되면서 실적이 더 좋아지기 때문에 PSK 홀딩스가 아니고 PSK 같은 경우는 바닥권에서 올라오기 때문에 이런 종목은 너무 쉽게 하락해도 사놓으면 너무 크게, 이게 보시면 이런 패턴은 어떤 패턴하고 비슷하냐면 클리오 같은, 이게 화장품인데 클리오 같은 패턴처럼 너무 쉽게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이에요. 이렇게 올라갔다가 2만원 지지하고 딱 다시 반등하잖아요. 그죠? 물론 이 주식이 시장 안 좋아지면 당연히 여기까지 다시 내려올 수도 있겠지만 조금 한 3, 4주를 놓고 봤을 때는 더 올라간다. 그죠? 그 이유는 실적, 선생님들 실적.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실적하고 저평가 영역에서 지금 가장 좋은 게 저한테 누군가 뭐냐 물어본다면 반도체하고 반도체 소부장인데, 반도체 소부장 쪽에서 잘 고른다면 2배, 3배 올라갈 종목이 정말 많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사실은 이거는 멤버십에서만 교육해 드릴 거고, 최근에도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제가 이제 유리기판 같은 경우도 첫 번째 상승이 나왔던 이런 시점에서, 그렇죠? 유리기판 괜찮습니다 했는데 여기서 이렇게 더 엄청 급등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시장이 안 좋아지면서 뭐 다시 엄청 폭락한 주식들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 LS 일렉트릭이 대표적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뭐 이런 것도 뭐 나쁘진 않겠지만 뭐 이것보다는 저는 이거 뭐 사지 말라 이 얘기가 아니고, 지금 차트상으로 깔끔하게 만들어진 종목들, 그런 종목들에서 뭔가 그림을 보시면은, 그러니까 오늘도 5,500원 휴스틸 지지하고, 그죠? CJ도 뭐 분위기 괜찮죠. 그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지금 멤버십에서 함께 같이 수익 내셨으면 좋겠고, 선생님들이 제가 이제 계속 말씀드리지만, 자, 자세히 보세요. 한국 증시는 트럼프 관세 발언, 그리고 미국 2월 10 PCE, 3월 미시간대 기대 인플레이션, 특히 이제 사실 증시에서는 인플레이션, 특히 이제 경제 상황이 중요하기 때문에 반도체 중심의 외국인 순매수 여부가 중요하고, 공매도 재개, 그러니까 공매도 재개하고 현재 헌재 판결, <clears throat> 그러니까 탄핵 기각이냐, 뭐 인용이냐, 뭐 각하냐, 뭐 이런 얘기들이 계속 오고 가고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리스크가 있다는 거죠. 근데 결국에 지난주 순매수 대부분을 반도체를 할당하며 해당 업종의 주가 강세를 견인했었는데, 반도체가 계속 이어질 것이냐, 이게 이제 관전 포인트면서 반도체 중심으로 외국인 기관 동반 순매수가 기대된 상황인데, 방산이 올라가면 반도체가 좀 안 좋고 뭐 이런 분위기가 이어질 건데, 오늘 방산이 조금 좋았죠. 방산이 계속 좋냐 하면은 반도체는 조금 지지부진할 수 있겠지만 방산만 오를 수는 없잖아요. 저평가되면서 고성장하는 산업이 <clears throat> 대표적인 게 반도체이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반도체를 열심히 봐야 됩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은 뭐 사실 이제 메디큐브 관련해서도 제가 6만원에 APR 매수하라고 했는데, APR도 보시면 위에 달랑달랑 매달려 있죠. 그렇죠? 이런 거는 뭐 사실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데 지금 사면 늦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한번 미리 공부를 하시면 좋습니다. APR도 제가 이때 멤버십에서 28일 3월 4일 계속 매수하라고 했는데 지금 무난하게 제2의 파마리서치다 말씀드렸죠. 파마리서치 제가 다 아실 겁니다. CVC 캐피탈에서 유상증자 들어왔습니다. 이거 분명히 28만원 라인 갈 겁니다 했는데 지금 34만원까지 올라왔습니다. 그죠? 결국에 글로벌 1등. 여러분들 글로벌, 우리나라 대표적인 글로벌 1등이 뭡니까? 자, HBM입니다. 그죠? 그리고 반도체 기술력만큼은 아직 중국이 우리나라 못 따라옵니다. 뭐 중국이 뭐 우리나라를 위협한다, 끝났다 이런 뉴스 나오지만 제가 왜 헛웃음을 치냐면은 아직 우리나라가 훨씬 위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한타임 반도체가 갈 상황이 충분히 만들어졌고 수개월 후에는 땅을 치고 후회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포트폴리오에 반도체를 넣어놓지 않으신다면 그런 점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지금은 시장이 상당히 나쁘지 않은 상황에 지금 숨고르기에 있는데 음봉이 한두 개 나오면은 그때 적극적으로 매수한다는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번 올해 한국 증시 늦게 들어오시는 분들 후회가 막심하실 거다, 이런 얘기 계속 말씀드립니다.
자, 우리 빅데이터 클럽 오늘도 수익 많은 성과를 냈는데요. TLB, 칩스앤미디어, LS, 코미코 최근에 교육한 종목들입니다. 특히 TLB 같은 경우에 CXL 관련주로 큰 수익 연결됐는데요. 23% 수익 나셨고요. 100만원, SM 넥스틴, 그리고 SM 클리오, 이제 한학령 해제 관련 수혜주라고 말씀드렸죠. 휴스틸 수익 축하드립니다. 여기서 보시면 지금 꾸준한 수익 계속 연결되고 있네요. 여러분도 함께 하시기 바라고요. SM 클리오, 넥스틴, 칩스앤미디어, SM, 휴스틸. 이제 사실 지금
시장에서 올라가는 종목들, 그러면서 저평가된 종목들을 성장성과 저평가를 잘 분간해서 여러분들이 잘 매수를 하셔야 되는데, 이런 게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멤버십에서 함께 보시 바라고요. 지난 4년간 강남선비님 교육자료 영상 보면서 공부한 것들이 홀로서기 하는데 많은 도움 받았습니다. 앞으로도 영상 교육 잘 부탁드립니다. <clears throat> 제 건강을 걱정해 주신 분들도 많고요. 여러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많은 분들 수익 나셨고 또 함께 가입하고 싶다는 분도 많으셨는데요. 다시 한번 감사 인사 전해드립니다.